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축구하면 뭐야? 치킨이잖아. 근데 왜 다른 음식도 아니고 하필이면 치킨인 걸까? 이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우리나라는 1970년대부터 치킨이라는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땐 재래시장에서 파는 게 보통이었고 1980년대에 접어들어서 페리카나나 멕시카나 같은 브랜드가 등장했어. 그런데 이런 치킨 프랜차이즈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영업이익을 내기 위해 치킨과 맥주를 함께 팔기 시작했거든. 타깃은 바로 퇴근 후에 술 한잔 하려는 직장인이었지. 이때까진 그렇게 대중적인 음식이 아니었는데 타이밍 좋게 2002년 월드컵이 시작된 거야. 치킨 업계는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축구 볼 땐 치킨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했어. 이게 먹혀들어서 사람들이 치킨과 맥주, 축구를 함께 즐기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이 문화가 이어지고 있는 거야. 이런 마케팅뿐만 아니라 치킨 자체가 뭘 보면서 먹기에 참 적절한 음식이었는데 삼겹살 같은 음식은 굽고 쌈 싸고 하다 보면 너무 손이 바쁘고 또 그러다 보면 명장면을 놓칠 수도 있지만 치킨은 그냥 손에 들고 먹으면 그만인데다가 맛도 환상적이잖아. 그 기름진 치킨에 시원한 맥주가 유행하지 않을 수 없지. 그래서 치킨은 뭐다? 뿌린